사업활동을 심히 곤란하게 할 정도는 어떤 경우를 말하느냐를 유권 해석을 해뒀는데, 단순히 매출액이 감소되었다는 사실만으로는 부족하고 매출액이 상당히 아주 많이 감소가 되었거나 거래 상대방이 감소를 해가지고 앞으로 미래에는 이 사업활동이 상당히 어려워지는 그런 것까지 얘기를 한 겁니다. 사십오 조에 보면 불공정 거래 행위를 규제하는 것 중에서 사업활동 방해가 있어요. 사업활동 방해 중에서 이제 기타가 있는데, 기타 앞에 보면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기술의 부당한 이용, 두 번째가 인력의 부당 유인 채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부당한 스카우트와 관련한 것을 공정거래위원회가 사업활동 방해로 규정을 한 거고요. 첫 번째는 기술의 부당 이용은 이제 남의 기술을 탈취해서 쓰는 것 자체를 어, 규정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건을 보면 이게 엄격해요. 이렇게 뭐 다른 사업자의 기술을 부당하게 이용하는 행위를 말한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걸 붙여놨어요. 다른 사업자의 사업활동을 심히 곤란, 그냥 곤란하게도 아니고 심히 곤란하게 만들 정도. 인력을 부당 유인 채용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다른 사업자의 인력을 부당하게 유인 채용하는 행위를 말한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채용하여서 어, 다른 사업자의 사업활동을 또 심히 곤란하게 할 정도로 방해하는 행위를 말한다. 이렇게 요건이 엄격해요. 그리고 우리 판례라든지 불공정 거래행위 심사지침에 보면 아, 이 사업활동을 심히 곤란하게 할 정도는 어떤 경우를 말하느냐를 유권 해석을 해뒀는데, 거기 유권 해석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단순히 매출액이 감소되었다는 사실만으로는 부족하고 매출액이 상당히 아주 많이 감소가 되었거나 아니면 거래 상대방이 감소를 해가지고 뭐 지금 작금의 매출이 엄청 줄었거나 아니면 앞으로 미래에는 이 사업활동이 상당히 어려워지는 그런 것까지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요건이 엄격하다 보니까 이제 그 중기부 쪽으로도 요즘에는 많이 가고 있죠. 많이 가서 이게 공정거래법 어 사십오 조의 불공정거래 행위 중에서 사업활동 방해는 이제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사업자에 적용이 되는 규정이에요. 규정인데 하도급법에는 이제 특별 규정으로 십이 조의 삼에 기술자료 제공 요구 금지 규정이 있어요. 이건 특별 규정이에요. 근데 하도급법이 그 하도급 거래 full name이 하도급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이에요. 특별 규정이라는 게 이건 하도급 거래에 관련해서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도급 거래는 하도급법에 이제 네 가지 거래에 해당이 돼야 되거든요. 하도급 거래는 하도급법에 어, 제조위탁, 그다음에 수리위탁, 건설위탁, 그리고 용역위탁 이렇게 해당이 돼야 되고, 그 제조위탁, 수리위탁, 건설위탁, 용역위탁이 하도급법에 보면 딱 정의가 다 돼 있어요. 딱 정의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선험적으로 뭐 그냥 대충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거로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어, 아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웹페이지가 있는데 이 웹페이지를 아, 좀 최신 트렌드로 바꾸자 그래가지고 웹페이지 리뉴얼하는 거를 아, 다른 업체에다가 맡겼어. 맡기면 사실은 용역을 맡긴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아, 용역 위탁에 해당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에요. 하도급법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용역업자가 자신의 용역 업무를 다른 수급사업자에게 맡기는 거거든. 맡기는 거라서 이제 원사업자하고 수급사업자는 원사업자가 수급사업자보다 일반적으로 더 커야 되고, 그리고 용역업자라는 말은 삼성전자가 웹페이지 리뉴얼업을 해야 돼요. 웹페이지 리뉴얼 그 하지 않으면 하도급법상 용역 위탁은 아닌 거예요. 뭐 비슷한 예로 뭐가 있-, 그러니까 청소 같은 거. 삼성전자도 이렇게 뭐 청소 용역업체 쓸 거 아니에요. 그게 용역 위탁인 것 같지만 그거는 청소 용역업체가 다른 청소 용역업체를 쓰는 경우가 용역 위탁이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좀 특별한 규정이라서 하도급법은 하도급 거래 그 네 가지 카테고리 중에서 원사업자, 그러니까 일을 맡기는 경우죠. 그러니까 용역 위탁이나 뭐 저 건설 위탁이나 제조 위탁이나 수리 위탁을 맡기는 쪽이 수급사업자, 일을 받는 쪽의 기술을 탈취하는 거, 이렇게 그걸 규제하는 법이 십이 조의 삼이고, 조문이 이제 두 개로 나눠지는데 하나는 이제 그러니까 핵심적인 건 그냥 그걸 가져와서 유용하는 거예요. 쓰는 거, 쓰는 게 핵심이고, 그거보다 좀 더 독특한 규제가 뭐냐면 자료 제공 요구를 금지해요. 원칙적으로. 그래서 만약에 자료 제공 요구를 하려고 그러면 서식을 공정위에서 마련한 서식을 통해서 하도록 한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실제로 유용행위가 없다고 하더라도 기술자료 제공 요구 금지 행위에 따라 가지고 시정, 시정명령이나 과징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기술자료라는 게 뭐냐 보면 아, 공정, 공정위가 만들어둔 건 그냥 지식재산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면 여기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저작권 등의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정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는 그 두 번째는 뭐랑 비슷해요? 영업비밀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수급사업자의 기술적으로 유용하고 독립된 경제적 가치가 있는 정보. 다만 이제 비밀관리성이라든지 이런 건 좀 없게 되는 그런 거죠. 그래서 하도급법은 좀 특수한 케이스고, 중기부가 요거랑 이제 비슷한 걸 만들었어요. 만들어가지고 이걸 써먹는데, 이 상생협력법에 있고, 첫 번째는 상생협력법에 있고, 두 번째는 중소기업 기술보호법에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어, 상생협력법은 설명하기가 좀 그 여기서는 좀 힘든데, 아까 이제 하도급법이랑 비슷해요. 근데 하도급법보다 범위가 넓어요. 하도급법은 원사업자와 수급사업자의 하도급 거래에 적용되는 법인데, 이건 뭐냐면 위탁기업하고 수탁기업이 있어요. 그래서 그 위탁기업하고 수탁기업 간 거래에 적용되는 법이 상생협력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아까 하도급법 십이 조의 삼하고 비슷해요. 똑같이 그 정당한 사유 없이 수탁기업의 기술자료 제공을 위탁기업이 요구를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만약에 어, 그렇게 했다 그러면 어, 합리적인 대가를 지급을 해야 돼요. 요게 이제 상생협력법에 나온 거고, 여기서도 역시 기술자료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기술자료는 첫 번째는 일반적인 지식재산권이고, 두 번째는 이거는 기술상 또는 경향성 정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거의 영업비밀, 그래서 영업비밀하고 비슷한 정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가 중소기업 기술보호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중소기업 기술에 해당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중소기업 기술이라는 게 보면 이것도 영업비밀하고 비슷하죠. 공공연히 알려져 있지 아니하고 비공지성이 있어야 되고 여기는 합리적 노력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지금 빠졌나 안 빠졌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게 빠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합리적 노력에 의해 비밀로 관리되는 중소기업 기술, 이게 특별 규정이죠. 영업비밀 침해에 중소기업 기술과 관련된 특별 규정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법령적으로 쓰이는 그 부정경쟁 방지법으로 해도 되지만 아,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그냥 중소기업 기술이라고 해서 하면 되는데 이게 아마 형사처벌 규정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조사 제재할 때 시정공고와 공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처리를 하려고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하는 게 낫다. 중기부가 아주 적극적으로 해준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례도 이 중소기업 기술보호법 가지고 중소기업 기술 침해 행위를 통해 가지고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소기업 기술도 경향성 정보가 보면 포함이 돼 있죠. 여기 보시면 경향성 정보가 포함되어 있단 말은 이게 그 넓게 따지면 다 영업비밀의 그 반개 자식들이라고 보면 돼요. 반개 자, 그게 좀 특수하게 중소기업 기술, 중소기업자를 좀 보호해야겠다 그러면 중소기업 기술보호법으로 가고, 어, 또 상생협력법으로 가고, 만약에 이제 하도급 거래에서 수급사업자 보호를 해야겠다 그러면 하도급법으로 가고, 그냥 뭐 그 하도급 거래나 뭐 상생, 상생협력법이나 뭐 중소기업이 아니더라도 일반 사업자와 관련해 가지고 한번 보호를 해야겠다 싶으면 공정거래법 사십오 조의 사업활동 방해로 갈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은 선택을 누가 하느냐, 내가 속한 회사가 중소기업이면 중소기업 기술보호법이나 상생협력법으로 가는 게 맞고, 아, 내 회사가 그냥 그런 게 해당되지 않고 대기업이면 공정거래법으로 가는 게 맞고, 추가해서 뭐 아까 부정경쟁 방지법상 뭐 민사나 형사조치들 또 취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